실생활 문제 이래 가지고 뭐 이렇게 퀴즈성 문제로도 잘 나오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실생활 활용 문제로 잘 나오는데, 이거 뭐 수학 이야기책 같은 데 보면 상당히 잘 나오는 문제다. 이 봐봐. 일단 우리는 수학적으로 접근해야 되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을 때 닮은 비를 쓸 수 있거든. 어, 닮았는가를 보자. 요거와 요거 무슨 각이지? 맞꼭지각으로 같고 요거 요거 구십 도라는 거 해도 되는데 뭐 이거 이거 억각으로 같아야 되거든. 그럼 각 두 개 나왔으니까 세 개 나왔지만 두 개 나와 두 개까지만 하면 돼. 에이에이 닮으면 에이에이. 건전지 보면 알카라인 뭐 이렇게 해갖고 에이에이 있지. 그거하고 상관없다는 걸 내가 분명히 이야기한다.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했다. 그럼 봐봐라. 닮은 비가 대응변이 육 대 팔이지. 육 대 팔. 육 대 팔은 육 대 팔. 약분 시켜줄까? 좋다. 이로 하면 삼, 이로 하면 사. 삼 대 사는 구 대 X지. 우리가 과거 중 X, 이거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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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 요게 악어도 있고 뭐 상어도 있고 막 이래 있겠지. 악어하고 상어 같이 사나? 뭐 서로 뭐, 아, 그런데 저번에 한번 이게 상어가, 상어가 늪으로 들어갔거든, 늪으로. 그러니까 얘가 이제 농도가 다르니까 이게 바닷물에 사니까 그 산소 마스크를 이렇게 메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악어가 산소통을 메고 들어간 게 아니고 가스통을 메고 들어가가지고 재미없다. 여기까지. 그래서 보면은 삼 대 사는 구 대 X니까 이거 봐봐. 삼이 세 배니까 삼, 삼은 구. 그럼 사를 세 배 해주면 돼. 세 배. 세 배? 세 배 또 많이 받았나? 세 배 해주면 사 곱하기 삼으로서 십이. 내 강의를 십이 걸지 마라 이 말이야. 십이.